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를 계기로 리튬 이온 배터리 안전성이 다시 도마에 오르면서 국내 항공사들의 선제적인 대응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배터리 일체형 전자기기를 기내에 아예 들여올 수 없도록 규정을 강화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이달부터 전 세계 모든 노선에서 배터리 내장형 발열 전자기기의 기내 반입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고데기, 다리미, 손난로 등 배터리를 뗄 수 없는 기기는 수화물로 붙이는 것은 물론 휴대 반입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기존에는 일본발 항공편에만 적용됐지만 최근 안전 이슈가 커지면서 한국을 포함한 모든 노선으로 확대됐습니다. 다만 배터리를 분리할 수 있거나 연결 차단 기능을 갖춘 제품은 승인을 거쳐 반입이 가능합니다. 대한항공과 진에어 역시 같은 기준을 도입했고 이스타항공은 다음 달부터 삼 개월간 국내외 전 노선에서 보조 배터리 사용 자체를 금지하는 시범 제도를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승객들은 비행 중 보조 배터리로 휴대전화를 충전할 수 없게 됩니다. 항공사들이 이처럼 규제를 강화하는 이유는 연이어 발생한 배터리 화재 때문입니다. 지난 일월 에어부산 여객기 화재와 최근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모두 리튬 이온 배터리가 발화 원인으로 지목되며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밀폐형 기내에서 배터리 화재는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앞으로 안전 규제가 더 강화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